왔어. 마피아다! 어? 마피아다 주죠. 어? 아니 시작하기 전부터 나한테 마피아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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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. 어, 피딱 그 우리 지금부터 어? 정확히 아! 아! 자, 여러분들 게분 1분, 동안 분의 시간 리겠습니다 아, 아! 세연의 마피아 아니야. 어? 마피아. 자, 앞으로 나 시민이야. 우리가 시간이 많은 편은 아니다 마피아다 주죠. 아, 마피아. 세연의 마피아 아니야. 아. 아. 와, 이거 경찰이다. 아. 나 벌리고 있어. 얘는 그냥 밥. 시민이면 <laughs> 게임 파괴자. 풀어지 마. 형, 내말 들어봐. 촉 바로, 바로 왔어. 마피아. 경찰. 음. 의상 모르겠고. 난 백현이가 될것 같아. 아니 마피아. 왠지 둘이 봐. 야, 어, 네. 그냥 내 느낌상 이 형이 시민이면 이렇게 가만히 있을 리가 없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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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 어피가다. 시작하자마자 말이 계속 빠르는데 어, 한명 죽고 나서부터 시작이고 밤이네요 <laughs> 경찰이지 밤이 되었습니다, 아, 네. 밤이, 되었습니다. 밤이, 밤이 되었습니다 자 쉬. 밤에는 아무 얘기도 할수 없어요 자나자 다들 고개를 숙여 주세요 그다음 경찰 눈을 떠 주세요 경찰 눈을 떠 주세요 경찰 눈을 떠 주세요 아 김종현 누구를 지목하시겠습니까 자 고개를 숙여 주시고요 의사 자 아침이 되습니다 어. 오늘밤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. 봐봐. 아와 의사 누구야? 의사 누구야? 아 발켜, 발켜, 밝혀, 밝혀. 아니야, 밝히면 아니 지금 자, 자, 자. 지금부터 저희 1분 시간을 잇다. 완피하제. 이상한데 나는 카이 살렸어. 진짜로? 얘 의사 맞아. 올라가. 이정도시고있 얘기하지 마. 하나, 둘, 셋. 가만히 있어. 찍고 아 형, 왜 가로 치는 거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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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동대씨의 마지막 최후의 발언 20초 발언 건드리겠습니다 최후의 발언 말... 진짜 나 지금은 나, 동대밖에 아니야. 얘기할 수 없어 종대밖에 얘기할 수 없어. 나 아니야 이형 지금 톤이 많이 안 올라가 동대밖에 얘기할 수 없어 나, 없어. 나이 형, 아니야 나 진짜 나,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너 맞아 나, <laughs> 나, 나 아니라고 하나 나 거짓말 못해 하나 둘셋 하면은 죽이고 살리는 거야 하나 둘셋자 동대 죽었습니다 합류 되었습니다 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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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를 스캔 할것고지 경찰, 야, 누구를 스캔 할 것인지 자, 우리 주소를 주시고요. 자, 주기 주세요. 자, 오늘 밤경수가죽었습니다 어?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. 앨로아 야, 야, 마피아. 암이난안 그 글로... 죽이겠다. 이거지 야, 지금부터. 아분 마피아 지금부터 아, 1분에. 마피아. 아니, 마피아 1분에. 야, 마피아 분에 1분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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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피아 아니 에 1분에. 1분하 1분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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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나의사야그가니까야 아, 내가 아, 우사야, 내가 우사야, 내가 우사야, 내사야 내가 의사야 내가 우사야, 이야야 내가 우가야 내가 우야 내가 가가가가 최후의 발론 하실 겁니까? 나는 의사 죽이고 죽었어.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 하나 둘 셋, 죽었습니다. 밤니다자 고개를 숙여주세요. 마피아. 괜찮아. 고개를 들고 누구를 사망시킬 것인지, 누구를 사망시킬 <웃음> 것인지 아시겠습니다. <laughs> 아 마피아 씨게 못한다. 오늘 밤 세윤이가 죽었어요. 그래. 그러면 정윤이가 이거. 자 막자 시민승 형형 죽였어 형형 <laughs> 우사였어 <죽였어요? 웃음> 근데 형을 죽였으면 아무 말못 하니까 <laughs> 형이 말안 해도 아니 뽑이는 거지 이제 경진이 의사라고 했을 때 말하는 거 그래 너왜 그랬어 나는 <laughs> 백현이가 아, 마피아라는 걸 처음으로 그럼 말을 말을 해줘 내가 죽었잖아 는 밝히고 아 나나 경수가 낭만의 사부 김 사부네. 처음에는 형 죽였어. 아 어, 근데 어, 경수가 그러니까. 형을 딱 살렸어. 우와, 살렸어. 어떻게? 해? 거기서 제가 죽 죽일 줄 알고. 와. 근데 거기서 경사 말을 안 하니까 내가 먼저 던졌지. 카이 살렸다고. 그래 그러니까 카이가 날 믿게 된 거야. 아, 믿었지, 완전 믿었지. 어. 난 처음에 망패로 생각했서었거든 안녕. 오늘은 엑소였고요. 고맙습니다. 엑소 환.